네, 오늘은 어, 그 사행 단편까지 지난번에 했잖아요. 사행 단편 후에 루슬부터 상, 상보, 예, 그리고 또 반복돼서, 그리고 어, 엄수갱권, 예, 우리 진식 태극권에서 제일 대표적인 동작 중 하나인 엄수갱권까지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허금화 선생님께서 어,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자, 지난번 우리 어, 사행 단편까지 했으니까 사행 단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약간만 조금 더 교차해서, 예, 이렇게. 예, 그렇죠. 예. 네. 어, 예. 이, 이쪽으로 이렇게 쭉 펴, 서, 서전 대방 해주는 거죠. 쭉 펴서. 그리고 이쪽에, 예, 그렇죠. 예, 하고 이쪽 라인을 쫙 펴고. 예. 예, 여기서, 어, 누슬 요거 가보겠습니다. 예, 누슬 요거 시작해 주십시오. 네, 어, 스톱. 예, 요때 이제, 어, 누슬 요거를 할 때 이 어깨 이, 이쪽 부분이 써줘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견갑골이, 어, 이, 이 상태에서 견갑골이 돌아가면서, 견갑골이 돌아가면서 이쪽을 잡아서 단전을 딱 잡아줘야 됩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이렇게, 예, 단전을 이, 이쪽으로 돌아가면서 단전을 딱 잡아서, 예, 단전을 잡아서, 예, 그렇죠. 뒤로 중심 이동하고, 예, 그래서, 예, 좋습니다. 이때 이제 마찬가지로 항상 말했다시피 고관절이 안쪽으로 가고 이 방향이 바깥으로 와가지고 이쪽이 연결이 돼야 되는 거죠. 네, 연결이. 자, 이 부분이 상당히 실제로 잡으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 부분이 이렇게 딱 중심 밑으로 내려가면서, 예. 자, 여기 누슬이고요.